자, 오늘은 애프터 이펙트에서 가끔 하기 때문에 항상 하려고만 하면 헷갈리는 투명한 스크린샷, 그러니까 배경의 없이 투명하게 다른 데서 쓸 수 있는 PNG 방식의 스크린샷을 찍는 법을 내가 저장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composition이 하나 만들어져야 되고, 여기서 내가 필요한 그 배경 및 타이틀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solid를 만들어 주고요. 마스크로 테두리를 만들어 줍니다. Inverted 해야 나오겠죠. 그러면 영상은 필요 없고 지금 필요한 거는 까만색 테두리, 그리고 가령 자막을 하나 써 놓죠. 뭐 자막입니다. 오케이. 자, 내립시다. 자, 우리가 필요한 거는 이 가운데는 투명한 거고 바깥에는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고, 이게 다른 데서 쓰일 거기 때문에 요거의 스크린샷이 필요한 거죠. 자, 스크린샷을 찍기 위해서는 일단 확인된 바는 아닌데 현재 보여지는 해상도를 하여튼 최고 화질로 해주고, 그리고 이 옆에 있는 Take Snapshot을 찍습니다. Take Snapshot을 눌러주고, 그리고 composition 메뉴에서 Save Frame as Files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기본으로 포토샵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을 포토샵 시퀀스로 하지 말고 PNG 시퀀스로 바꿔주고, 그리고 RGB 플러스 알파 옵션을 확인하고요. OK 누릅니다. 그리고 제목을 지정해주고 저장한 다음에 render를 하면 바로 렌더링이 되죠. 그러면 그 파일을 포토샵에서 불러와 보면은 이렇게 배경은 있고 안에 내용물이 없는 것은 투명한 PNG 파일로 저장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것을 다른 프로그램 프리미어나 다빈치 리졸브에서 사용하면 되겠죠. 오늘 이 정도로 저장해 놓겠습니다.